엄마는 어흥이한테 가야지. 엄마. <laughs> 아으.
서원이 맘마는 안 먹을 거야?
박수도 치고 박수도 치고. 오, 오, 오. 계속 걸어.
조심.
근데 여기가 폭신해서 그런 것 같아, 그치? 이렇게 비틀비틀 거리는 거. 캉. 서진 호랑이 어딨지? 어허.
지지.
아, 사과 먹자.
알았어, 가자. 알았어, 그렇지.
커다란 사과를 호랑이가 다 먹어요. 커다란 사과를 호랑이가 다 먹어요.
사과 따줘. 사과 따줘, 사과.
호랑이가 다 먹는데. 사과 따줄 사람. 엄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라 아빠 준대.
아빠 줄 거야?
아, 저, <laughs> 호랑이 한 번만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가재 쪽이.